구독과좋아요 눌러주세요. 왜 안 눌러? 왜 안 눌러?
네, 안녕하세요. 기티생활의 기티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환경에 왔어요. 앞에 지인분이 또 계신데 새로운 환경에서 촬영한 거 허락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은 저희가 안주를 골라야 되잖아요. 어떤 안주를 원하시죠? 자기소개는 이따가 하고.
오늘 아, 네. 그러면은 저 오늘 테카마키라고, 네.
데카 막기.
참치회가 좀 들어간 김밥 같은 <laughs> 어, 어.
김밥, 후토마키 같은 비슷한,
예, 예. 근데 그런 게 좀 땡겨서 여기 앞에 또 이제 포장을 할 수 있는 가게가 있어서 좀 이 동네에서는 좀 유명해요.
동네. 여기가 지금 상도역 근처예요. 상도역 근처고, 여기 지금 장소 얘기해도 상관없지.
아, 상관없습니다. 예.
여기 굉장히 유명한 상도 가든이라는 <laughs> 카페 겸 와인도 팔고, 뭐 술도 팔죠.
술도 팝니다. 맥주랑 위스키 팔고.
맥주도 팔고, 위스키도 팔고, 와인도 팔고, 굉장히 유명한 hot place인데, 그 사장님이세요.
예.
<laughs> 네, 이따가 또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그러면은 뭐, 테파마키? 뭐, 테카마키 그거랑 뭐 회?
예, 테카마키? 예. 그냥 초밥이랑 회랑 해서, 예, 그렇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초밥 회랑 회랑.
예.
그럼 그렇게 해서 회랑,
형이랑 저랑 사실 좀 적게 먹긴 해도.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있는 게 좋으니까.
예.
좋아, 좋아, 좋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포장을 하고 와서 이제 세팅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저희는 이제 안주를 픽업하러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가지러 가고 있죠. 예.
어색하지 너?
많이 어색한데요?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안주가 세팅이 됐습니다. 이거는 인서트로 영상을 넣을게요. 그래서
네.
일단 자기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아, 영상 이거 카메라 안 보고 해도 되죠? 예.
나 보고 편하게.
그냥 카메라 보고 할래.
카메라 보고 해, 그러면.
안녕하세요. 90년생 35살 강태헌이라고 하고요. 현재 이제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 브런치 카페 영업하고 있고, 네, 뭐 이 정도?
네. 그거 얘기해도 돼. 아까 얘기했으니까 여기 사장이에요. 이 친구가.
네, 네, 네.
여기 사장이고, 상도 가든입니다.
지금 여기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상도가든입니다.
상도 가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아까 대 뭐라고? 대 무슨 막기?
아, 테카마키.
아, 테카마키. 그 다음에 이거 모듬회고 이건 초밥이고.
네. 모듬회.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영상을 못 봤겠지만 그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 안주를.
네.
그래서 뭐 오는 게스트 친구들한테 뭘 먹고 싶냐 이걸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뒤로 따로 받으시고.
뭘 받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살짝 자, 100% 내돈내산입니다, 이거에. 여기 되게 맛집인 것 같아서 아까 이제 가는 길, 여기랑 가까워서 근처에서 이제 가는 길도 영상을 좀 땄는데, 일단 먹어보면은 훨씬 더 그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음.
일단은 반가우니까 우리 소주부터.
아, 네. 일단 술부터.
아, 너무 목마르고 힘들고.
진짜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새
어, 어, 어. 자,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 거의 1년만. 1년, 그러니까.
그때 기억이 안 나죠, 사실. 아니야. 택시 타고 집에 왔던 거 기억나.
<laughs> 전에 우리 동네 왔을 때.
네.
어, 어.
이 차 앞에서 내가 그때 아마 살려고 제가 형 나 택시 부르고 나 가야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니, 되게 웃긴 게, 그 2차 가서 네가 술값을 내고 그냥 10분 만에 나갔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킵해주세요 하고 거의 안 먹고 그냥 왔던 기억이 나지.
맞아. 나중에 다 드셨죠?
못 먹었어, 다.
아, 그래요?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못 먹었어.
아, 아깝다.
그게 아깝더라고.
죽어도 거기서 마실 거야.
그니까.
그때 진짜 죽었을 거야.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 그리고 내가 그 영상 안 봤겠지만 이 출연해준 거에 너무 고마워서 대단한 건 아니고 선물을 내가 매번 이제 해.
네. 네.
온 촬영하는 게스트한테 선물을 하는데 컨셉이 있어.
아, 네네. 오,
선물의 컨셉이.
음.
정말 쓰잘데기 없는 선물을 <laughs> 하거든.
아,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자, 이겁니다. 자, 참고로 이 친구가 애가 셋이고요. 요거는 <laughs> 어른들이 쓰는
음.
그건데, 정말 너한테 심지어 묶었잖아.
묶었죠. 예, 저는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쓰잘데기 없지 않을까.
예.
아, 내가 엄청 고민했거든.
와,
뭘 해야 될까.
예.
여자아이에 관련된 선물을 할까. <laughs> 아니면 태연이가 또 라이딩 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런 걸 좋아하니까 그거에 그 걸맞는 뭐 약간 안 어울리는 뭔가를 할까.
네, 오토바이. 예. 음.
엄청 고민 많이 했어.
근데 이거 좋았다.
어,
나 지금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이거 필요 없는 거.
예, 아, 진짜, 진짜 쓸모 없죠, 저한테는. 예, 이미 뭐, 정관수술 한 지가
그치, 그치. 너도 이제 나 안지가 16년, 이제 거의 17년째잖아, 횟수로 따지면.
16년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와, 진짜 오래됐다. 옛날에 막 군대 나와서 결혼하고 이제 얼마 안 됐어. 25대 결혼을 했으니까. 얼마 안 됐을 때 만나, 야, 형 벌써 7, 8년을 알았다고 막 그랬는데.
그치, 그치. 지금은 뭐.
거기서 또 이제 10년이 지나서, 예,
어, 어. 아니, 왜 그러냐면 여기 나와준 게스트들 있잖아, 친구들. 다 내 지인들이긴 한데, 뭐 친구들 빼고.
네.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네가 제일 역대급, 얘가 역대급이에요. 저의 첫 제자. 그래서, 아, 워낙 그 에피도 많고 너랑 많은 일을 겪었고.
그렇죠. 저는 우석이 형의 신입사원 모습들을 <laughs> 다 봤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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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예.
맞아.
그간의 히스토리도 제가 많이
아, 그치, 많이 알지.
예.
그래서 이 친구가 군대 간 걸로 인해서 내가 돈을 좀 세이브할 수 있는. <laughs>
<laughs> 와,
그게 만약에 좀 더 늦게 갔으면, 아, 내가 지금 차가 사이즈가 달라지고, <laughs> 집안의 평수가 달라지는, 그런 거였지.
그지. 그지. 그럴 수 있었어. 근데 진짜 웃겼던 게 제가 군대 가기 저는 반년 전부터만 술을 마셨어요.
음. 아, 어?
진짜예요, 이건. 이건 진짜예요.
너무 정색하면서 얘기하는데?
아, 아니, 아니, 그냥 이제,
그러니까 진짜라는 거지? 아니, 유학도 갔다 왔잖아.
유학 갔다 왔지.
캐나다에서는 안 먹었다고 술을?
아니, 20살 때 이제 술을 이제 친구들끼리 술집 가잖아요.
어.
소주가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아, 아까 맛 자체가.
예.
응, 응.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실 막 엄청 미친 듯이 막 먹으면서 습관 들이면서 좀 그러면서 맛이 조금 이렇게 희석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처음에 막 역하고 쓰던 게 나중에는 좀 달기도 하면서 이상하게 물 같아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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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지고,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또 안 마셨어.
어, 어,
너무 역하길래 잘 안 마시다 가도 한 두세 잔 마시고 말고, 아버지랑 마실 때는 이제 맥주 딱 500 한 잔 정도.
어, 어, 어. 아, 진짜?
네, 그렇게만 마시고 계속 제가 19살부터 21살까지 군대 가기 전까지 노래를 계속 했잖아요.
오, 응, 맞아, 맞아.
21살 여름부터 제가 22살 1월에 군대를 갔으니까 21살 여름부터 마시기 시작한 거야.
음, 아, 진짜?
형이 이제 한잔하자 하면서 약속을 잡고 그때 마신 게 제가 술을 거의 1년 만에 마신?
그랬나? 어, 어.
그래가지고 막 배웠다, 내가 배웠다, 이 사람한테 술 배웠다 이러면서
음. 아니, 너무 다들 나한테 배웠다 보니까. 아,
술 말고도 많은 걸 가르쳐 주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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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서 제 보따리 조금 풀자면 을지로로 조금 이렇게 중구청 쪽으로 내려가시면 오장동 함흥냉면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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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아, 알아.
함흥냉면 맞은편에
어, 거기가 아니야. 어, 어, <laughs> 어.
함흥냉면도 맛있어.
응, 응.
맛있는데 맞은편에 부산갈비라고 있어요. 오장동 부산갈비라고.
부산 갈비? 그냥 고깃집이야, 그러면?
고깃집도 되고
아, 거기 냉면도 팔아.
냉면도 있는데 거기도 약간 함흥냉면 방식이고 거기는 근데 진짜가 뭐냐면 갈비탕.
어, 어, 어. 아, 또 갈비탕.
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저희 아버지가 30년 넘게 다니신 데고.
아, 그래?
네.
그러면 공개해도 돼?
그럼요.
어, 어, 부산 갈비?
오장동 함흥냉면은 맨날 줄 서는 집이라. 그리고 전 사실 냉면에 15,000원이 난 이해가 안 가.
어, 많이 비싸졌어.
쉽지 않아.
많이 비싸졌어.
옛날에 왜 우리 고깃집에서 먹으면은 아, 너 아저씨 같나?
아저씨야.
고깃집에서 후식냉면 먹으면 2,000원, 3,000원 이랬잖아요.
네가 앞에 나이를 얘기했잖아.
어.
나 원래 대부분 나이를 얘기 안 하거든, 자기소개할 때.
아, 아,
<laughs> 근데 네가 얘기해서 다 가늠할 거야. 그 정도면.
아, 그지, 그지.
어, 어, 어.
2,000원, 3,000원, 4,000원 비싸도 후식냉면이.
음, 어, 어, 어.
근데 요즘은 후식냉면이 6,000원, 7,000원?
6천 원, 7천 원. 그치, 그치.
강남 가면은 한 8, 9,000원 그냥 받더라고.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식사랑 뭐가 달라?
<laughs> 맞아.
근데 이제 더 어이없는 건 식사 메뉴 보면은 일단 15,000원 오버 스타트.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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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밥값이 와.
많이 올랐어.
예.
근데 그 외식업을 하시는 입장에서 <laughs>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이제
자, 자, 얘기해 주시죠. 아, 너무 비싸. 아니, 브런치 얼마인가요?
저희는 이제
네가 자영업 하면서 그래도 좀 뿌듯하다고 해야 될까? 뭐 좀 좋았던 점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어떤 건지 궁금하긴 하거든. 너무 다 힘들어 하니까.
손님이 좋아할 때.
만족해 할 때.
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사실 이제 제가 하는 모든 행위를 여기 안에서는 서비스라고 하잖아요.
어, 그치.
뭐 서비스 한다 이렇게.
응,
그러니까 뭐 메뉴를 주는 거 말고.
응, 응,
근데 그거에서 나의 친절함이나 나의 배려나 이런 걸로 되게 만족해 할 때, 아니면 대화를 하면서 좀 웃거나 편안해 하시면은 저는 그게 되게 좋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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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어,
옛날부터 또 그냥 제 최고의 장점이 그냥 그거였나 봐. 사람들을 사귀면은
응,
뭐 얼굴이 잘났습니까? 뭐 키가 큽니까? 몸이 좋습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사람 편하게 했으니까 편하게 해주니까 좀 이렇게 남자건 여자건 가리지 않고 잘 만나고 놀고 그랬죠.
응, 응, 응. 잘 어울리는 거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응,
근데 그게 여기서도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와서 막 제 생각이 나서 그냥 왔다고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음, 음. 아, 그 아이들이?
학교 숙제로 누구를 뭐 인터뷰를 해와야 되는데 저한테 와서 갑자기 인터뷰하고 그러면 사장님은 이걸 왜 하게 됐어요?
오, 아, 진짜?
막 이러면서 그러면 너무
어, 되게 기분 좋겠다.
엄청 좋았어요.
어, 어,
그때 약간 잘했다 싶기도 하고, 오늘 이제 카메라도 있고 형이 촬영을 한다 그래서 만약에 형 제자들도 이거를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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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형 제자들이라 하면은 노래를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연기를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응. 아닐 수도 있고, 응, 응,
동네 후배일 수도 있고.
응,
저는 이제 나이가 많진 않지만
응. 어른이지, 그래도.
노래를 했다가 이제 다른 직장 근무를 7년 했다가 자영업을 하는 입장으로서
응, 응, 응,
노래 하나를
응,
뭔가 이제 어릴 때 꽂혔던 하나를 정말 끝까지 하지 않을 거라면
응, 응.
자격증이든 아니면 자기의 요리든 뭐든 좀 여러 가지를 할 줄 아는 게 나중에 먹고 사는데 정말 좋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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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요약하자면 기술 배워라.
어, 예.
자, 기술을 배워라. <laughs> 어.